자, 쌍둥이 문제 1번부터 가볼게. 자, 얘를 계산하면 그랬네. 자, 이것도 먼저 4분의 a 더하기 b에 여기를 세팅을 잘 해줘야 된다고 했어. 3분의 요렇게 만들어주고 나서 얘를 통분 12분의 3에 이렇게 그러면은 12분의 3a 더하기 3b에 마이너스 8a 더하기 4b지. 12분의 3a에서 마이너스 5a에 3b 더하기 4b는 7b. 답 5번. 오케이? 자, 2번 문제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2번은 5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에 마이너스 2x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이렇게 된다, 그러지? 그러면 3x제곱에 마이너스 3x 더하기 5네. 그럼 a는 뭐가 되고? 3 되고 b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3 되고 c는 뭐가 돼? 5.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가 되냐? 5지? 이거 다 더해주면 이해 갑니까? 3번 봐볼까? 자, 이런 식 계산할 때는 중요한 게 뭐다? 가로를 풀면서 가로가 한 단계씩 줄어든다. 이것만 생각하면 돼. 그리고 차분한 마음. 4x제곱이 이제 난 이제 여기서부터 푼다 이 소리지. 그러면 바깥에 있는 대가로가 뭐가 돼? 중가로. 2에 소가로 돼버리고 일단은 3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 다음에 빼기 5의 중가로죠. 여기 봐봐. 선생님이 지금 뭐밖에 없냐면 나 이거밖에 풀지 않았는데 가로의 변화만 있다 뿐이야. 대가로가 중가로로 바뀌었고, 맞지? 여기에 있는 중가로가 뭐가 되냐? 소가로로 바뀌었다. 이거밖에 없어. 에? 이것만 생각하면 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봐봐. 4x제곱 마이너스, 자, 중가로 2에 먼저 이 안의 것을 계산해 봅시다. 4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가로를 풀어주면 어떻게 되냐? 중괄호가 소괄호 되고 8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0 요렇게 4x제곱에 마이너스 8x제곱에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5. 그럼 4x제곱에 마이너스 8x제곱에 플러스 6x 플러스 15지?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15. 답 3번. 이해가? 4번 봐볼게요. <clears throat> 자, 어떤 식에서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5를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했지? 더했더니 뭐가 됐다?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됐어. 바르게 계산한 거. 패턴 거의 똑같죠? 예? 그럼 여기서 a를 구해볼까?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4잖아. 예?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4에 플러스 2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잖아. 그러면은 3x제곱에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네. 어?
여기
선생님 뭐 잘못했나?
x제곱이 아니라 5x a에서
응? A에서. <clears throat> 아, 그렇구나. 선생님 이런 실수를 하다니. 산수를 잘해요, 그러니까. 자, 3x제곱 더하기 2x제곱이니까 5x제곱이죠. 그지? 여기에 지금 a가 5x제곱 마이너스 5x 빼기 4야. 그러면은 5x제곱 마이너스 5x 빼기 4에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니까 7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네. 5번. 예, 같죠?
<clears throat> 자, 다음 중 식을 전개한 것을 옳은 거. 1번 봐볼까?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X제곱 마이너스 2x인데 틀렸죠? 2번에 xy의 x 플러스 y지. 자, 얘는 전개하면 x제곱 y 더하기 xy 제곱이지. 2번이 맞는 말이네. 네? 자, x제곱 곱하기 x 빼기 3은 전개하면 요렇게 요렇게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이지. 틀렸고요. 4번에 마이너스 2x x 마이너스 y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2xy지. 틀렸고. 자, 얘는 전개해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xy 마이너스 x지. 틀렸네. 이해 갔어? 그럼 옳은 거는 몇 번이야? 2번이네요. 이해 갔죠? 자, 6번 문제 가볼게. <clears throat> 자, 6번은 A하고 B가 이렇게 나왔을 때 마지막에 A 더하기 B 값 구하라고 그랬지? 차분히 해보자. 자, A는 일단은 5x 제곱 i 마이너스 10 xy 제곱에다가 뭘 곱해야 돼? 역수. 그러면은 5x 제곱 i 곱하기 요거지? 자, 계산하면 지워지고 지워지고 x만 남네. 얘는 약분하고 약분하면 뭐만 남냐? 마이너스 2y만 남죠? 자, b 봐볼게요. 8i 제곱 마이너스 4xy에 뭘 곱해야 되냐? y분의 4를 곱해야 되죠?
다 고쳤어요.
아이, 고생했어. 이렇게 된대, 그러지? 얘는 약분하면 8i에다가 4 곱하면 32y잖아. yy 하면은 마이너스 16x 이렇게 된대, 그러죠? 예? A 더하기 B x 마이너스 2y 더하기 32y 마이너스 16x. 그럼 얘랑 얘랑 동류항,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15x에 플러스 30y. 답 3번. 이해 갔죠? 진짜로 갔습니까?
드디어.
뭐냐?
자, 다항식 A를 4AB로 나누었더니 얘가 되었다. 그럼 여기 봐. 다항식 A를 4AB로 나누었더니 마이너스 4A 제곱 B에 마이너스 AB 제곱 더하기 3A가 되었대. 오케이. 그럼 여기서 문제 봐봐. 문제는 지금 뭘 구하라고 그랬냐? 4분의 A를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서 머리가 좀 센스가 있으면 이 문제 그냥 풀어. 자, A를 4AB로 나눴더니 이게 됐지. 그럼 나는 뭐만 구하면 되냐? 4분의 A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여기서 4분의 A는 뭐가 되냐? 여기에다가 이 AB를 여기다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 이해 갔어요? 예? 그지? 바보처럼 A를 다시 구했다가 다시 계산하지 말고. 어? 그럼 나는 4분의 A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4 A 세제곱에 B의 제곱에 마이너스 A 제곱에 B의 세제곱에 플러스 3 A 제곱 B. 이해가? 그럼 이거하고 똑같은 게 지금 뭐냐? 3번이 2번이네. 이해 갔죠? 이 문제는 좀 문제를 푸는 좀 센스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8번 봐보자. 연산이라 되게 지루하지. 연산같이 중요한 게 없어요. 자, 8번은 이걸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21 a제곱 마이너스 6 a제곱 b에 12a지. 그 다음에 여기 봐. 마이너스. 여기 잘 봐. 얘는 여기 나눗셈부터 먼저 해야 돼. 아무 생각 없이 계산하면 안 돼요. 얘는 4a 세제곱 마이너스 5 a 세제곱 b에다가 a분의 a를 곱했다 이 소리지. 자, 그럼 먼저 여기 봐봐. 이거 쓰는 거 귀찮아하지 말고 21a 제곱 마이너스 6a 제곱 b 12a에 마이너스 요렇게 요렇게 곱하는 거죠. 그럼 얘는 4a 제곱에 마이너스 5a 제곱 b 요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은 21a 제곱 마이너스 6 a 제곱 b 더하기 12a에 마이너스 4a 제곱에 플러스 5a 제곱 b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그럼 21a 제곱에서 이걸 빼면 뭐가 되냐? 17a 제곱이죠. 맞지? 그 다음에 여기가 동류항이지. 마이너스 6a 제곱 b하고 5a 제곱 b, 그 마이너스 a 제곱 b. 그 다음에는 뭐가 돼? 12a. 그럼 얘하고 똑같은 게 뭐냐 지금? 2번. 징글징글하네. 그지?
다 했어요.
민정이 잘 고쳤냐?
네.
확실해?
네.
진심이야?
네.
<laughs> 고생했어. 9번 봐봐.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여기 2A야. 부피가 나왔지? 원뿔의 높이고 원뿔의 높이를 몰라. 그럼 얘를 뭐라고 나? H라고 놓는 거지. 그 원뿔의 부피 공식은 뭐냐? 3분의 1 파이에 밑면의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높이지? 얘가 지금 뭐하고 똑같아? 12파이에 A 세제곱 B 마이너스 4파이에 A 제곱하고 똑같다고 그랬잖아.
안녕히 계세요.
아이? 그럼 나는 여기서 뭐 구하는 거야? 요걸 구하는 거지? 에?
네.
그럼 잘 봐. 자, 먼저 뭘 날려버려? 파파파를 날려버려. 그지?
네.
그 다음에 양변에 뭘 곱할까? 3을 곱하자.
네.
3을 곱하면 어떻게 되냐? 얘를 풀면 4a제곱 h 돼버리고, 여기다 3 곱하면 어떻게 돼? 36에 a 세제곱 b에 마이너스 12a제곱 이렇게 돼버리지? 이해가? 그럼 여기서 높이 h는 뭐가 되지? 4a 제곱분의 이렇게. 그러면은 따로따로 계산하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9ab지? 얘는 3이고, 그래서 높이 h가 뭐가 돼? 9ab 빼기 3. 답 5번. 이해갑니까? 자, 이런 것들에 되게 친해져야 됩니다. 10번 봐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무 생각 없이 이걸 대입하면 안 돼. 이걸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도 봐봐. 얘는 통분해서 풀 게 아니라 따로따로 보는 게 좋지. 4a분의 12a제곱 플러스 4a분의 마이너스 20ab. 자, 여기 처리 잘해. 여기는 마이너스 가로치고 3b분의 6ab 뭐야, 플러스 3b분의 마이너스 9b제곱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어야 돼. 알았어요? 지현아, 얘가? 그러면은 얘랑 얘랑 약분하면 뭐가 돼? 3a고 얘랑 얘랑 약분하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5b지.
네.
얘는 어떻게 되냐? 2a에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3b네. 그러면은 3a 마이너스 5b에 마이너스 2a 더하기 3b지. 3a에서 2a를 빼면 a고 얘는 마이너스 2b네. 됐어? 그럼 이 식이 얘가 뭐가 되냐면 a 마이너스 2b란 말이야. 이제 값을 넣으면 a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고 b에다가 4분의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마이너스 1 돼버려. 이해 갑니까?
네.
진짜로 왔어요?
네.
진심입니까?
네.
하윤재. 진짜요? 11번 문제 가보자. 자, A가 이렇게 나왔고 B가 이렇게 나왔어. 이때 3a-2b를 X하고 Y에 관한 식. 여기 봐봐. 3a-2b. 3에 마이너스 x 더하기 2y에 마이너스 2에 2x 마이너스 3y죠. 그럼 전개하면 마이너스 3x 더하기 6y에 마이너스 4x 더하기 6y지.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7x에 플러스 12y. 답 3번. 이해갑니까?
네.
자, 얘를 x하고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그랬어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먼저 얘를 전개를 합시다. 4a에 마이너스 소괄호 b에 안에 거 풀면 6a 마이너스 2b 소괄호. 됐습니까? 4a 마이너스에 얘는 6a 마이너스 b 돼버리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4a에 마이너스 6a 더하기 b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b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2a는 2x 더하기 y 빼기 1이고 b는 x 마이너스 3y 더하기 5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4x에 마이너스 2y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3y 더하기 5지?
마이너스 4x, x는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3i는 마이너스 5i에 2 더하기 5는 7이네. 답 4번. 이해갑니까? 그치? 자, 여기까지 끊어서 가보겠습니다.